익숙한 한국을 떠나 낯선 해외로 여행을 떠난다는 건 상상만 해도 설레는 일입니다. 공항 사진만 봐도 미소가 지어지곤 합니다. 하지만 출국 절차를 마치고 나서 내 상반신과 마주하게 될 구십 도에 가까운 비행기 좌석은 즐거운 여행의 걸림돌이 됩니다. 긴 시간 동안 잠을 자다 보면 목 통증은 필수사항이고 옆 승객 어깨에서 눈 뜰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은 옵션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목베개를 사용하시는데요. 막상 구입을 하려고 하면 다양한 모양의 제품 중에서 뭘 사야 될지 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행기에서 잠 좀 자본 제가 다양한 목베개를 직접 착용해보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또 가장 추천하는 베스트 쓰리 제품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리뷰하면서 느낀 목베개 고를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팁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비행기에서 잠드는 걸 생각해보세요. 머리가 바로 앞으로 기울어지기보다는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기울어지면서 회전해서 앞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오늘은 이런 움직임을 중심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제품은 고탄력 메모리폼으로 되어 있고 목을 감싸는 부분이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어서 통기성이 좋았고 무게도 비교적 묵직한 편입니다. 가격도 제일 비싸고요. 조이는 부분이 벨크로라 사이즈 조절하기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머리가 움직이면 베개가 같이 움직여서 옆방향, 앞방향 지지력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두 번째, 이 제품은 독특한 모양인데요. 내부는 솜으로 되어 있고 조이는 방식이 아니라 목에 끼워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쿠션이 두꺼운 방향으로는 지지력이 그나마 괜찮았지만 다른 방향으로는 지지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이 제품은 메모리폼으로 되어 있고 자석으로 고정하는 제품입니다. 자석이 약해서 사용하기 불편했고 앞쪽으로 기대면 바로 풀려버렸습니다. 옆방향 지지력은 괜찮았는데 앞방향 지지력은 약했습니다. 네 번째, 이 제품도 메모리폼으로 되어 있고 목 뒤쪽 쿠션이 두툼한 편입니다. 조이는 부분은 버클로 되어 있습니다. 옆방향 지지력은 다소 아쉬웠고 앞방향 지지력은 너무 약했습니다. 다섯 번째, 여기부터 베스트 쓰리니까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고탄력 스펀지로 되어 있고 턱 부분은 낮게, 볼 부분은 높게 되어 있어서 작은 부피에 비해 지지력이 괜찮았습니다. 조이는 부분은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조절하기 좋았고 옆방향 지지력은 양호, 앞방향 지지력은 아주 좋았습니다. 베스트 투 제품입니다. 메모리폼 소재고 커버가 냉감 소재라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벨크로라 조절하기 좋았고 볼 부분이 높아서 지지력이 좋았습니다. 옆방향 지지력은 좋았고 앞방향은 약간 아쉬웠습니다. 드디어 베스트 원 제품입니다. 공기를 넣어 사용하는 형태인데 커버가 부드러워서 착용감도 괜찮았고 앞쪽에 두툼한 부분 때문에 지지력이 좋았습니다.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조절하기 좋았고 공기를 넣고 빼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착용했을 때 옆방향뿐만 아니라 앞방향까지 잘 지지해줘서 좋았습니다. 일곱 개 제품을 리뷰하다 보니까 편한 목베개의 필수 조건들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다른 제품을 고르실 때 참고할 만한 팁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베개가 어깨에 지지되는 구조여야 합니다. 베개가 어깨와 맞닿는 면이 직선이면 머리가 기울어질 때 베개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지지력이 약해집니다. 베개 형태가 어깨에 지지되는 구조면 머리가 기울어져도 베개는 잘 지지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벨크로로 되어 있는 제품이 내 사이즈에 맞게 조절하기 편했습니다. 세 번째, 목 뒤 쿠션은 체형마다 호불호가 나눠질 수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두꺼운 것보다는 얇은 것이 더 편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편한 목베개 고르시고 행복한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